지우 맘마. 이거부터 먹어보자, 지우야. 소고기 전이란다. 우리 지우는 씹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. 잘 씹어 먹어요. 맛있어? 어. 다 씹었어? 맛있지? 자, 소고기전 많이 드세요, 많이. 응. 짠. 이렇게. 음, 맛있구나. 우리 집 잘 먹는다, 소고기전. 응. 아, 예뻐. 우리 지금 소고기전이 마음에 드는구나. 아니, 지난번에도 해줬을 때 잘 먹었죠. 엄마 내가 소고기전을 잘 먹었죠. 그때 그때 좀. 아, 잘 먹어, 예뻐. 잘 먹으면 최고 예뻐요, 우리 지우. 최고 최고 예쁩니다. 아, 예쁩니다. 음. <laughs> 아, 예뻐요. 응. 응. 밥은 다 안 먹. 아, 예뻐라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최고 예쁘니. 우리 최고 예쁘니. 응구 예쁘니. 응구 예쁘니. 응구 잘 먹어요. 된장국도 숟가락으로 먹어보게. 된장국도 도전합니다, 엄마. 어, 엄마 떨어뜨렸어, 지우야. 숟가락으로 지우가 먹어볼 거예요. 너무 맛있어요, 엄마. 음, 최고 맛있어요. 아, 최고 맛있어요. 나 너무 귀엽잖아. 그 큰 거 한 입에 다 넣었어? 입에 밥도 있는데? 너무 귀여워. 아, 잘 먹어. 음, 잘 먹으면 너무 예뻐, 지우야. 지우가 그렇게 맛있었어? 손으로 집어서 입에 넣을 만큼 맛있었어? 지우가 치즈랑 빵 아니면 손으로 집어서 잘 안 먹는데. 지우야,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먹어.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먹어. 너 또 토한, 너 토한다. 토한다, 너. 너 토한다. 지우야, 왜 그래? 무서. 거봐, 엄마가 토한댔지? 조심해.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먹는 거야, 지우. 포크로 주는 게 양이 안 찼어?
음, 맛있어. 소고기전이 너무 맛있었어? 아니야, 웃기지 마, 지우야. 웃기지 마. <laughs> 모르겠다. 네 맘대로 해라. 네 맘대로 해. 그 기름기는 다 어쩔 거냐. 네 맘대로 하세요. 우리 지우가 소고기전이 그렇게 맛있었어? 손으로 집어 먹을 만큼 맛있었어. 음, 또 먹어 또. 입에 있는 거 다 삼키고. 한 번에 그렇게 넣는 거 아니야.